<coughs> 지금까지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회복시키실 것이다. 역사적으로는 바벨론에서 이제 다시 원래의 나라를 회복시킬 것을 말하지만 그 안에 우리가 계속해서 깊이 보니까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이야기를 하면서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회복하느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어제 이제 오십오 장에서 계속해서 초청하기를 결국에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서 들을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clears throat> 오십육 장에서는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셨을 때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뭐 성경은 전부 다 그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도 일 장에서 팔 장 그리고 구 장 십 장은 중간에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 이제 끼어 있다고 보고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이 장에는 어떻게 살 것인가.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부분은 하나님과의 관계, 존재론적인 관계를 이야기하고 그, 그 다음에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핵심이 뭐냐면, 삶의 핵심이 뭐냐면 정의와 공의입니다. 지켜야 할 것도 있고 행해야 할 것도 있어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여러분, 어, 살아가면서 의를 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법이 있으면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엉망진창이 되면 모든 질서가 다 무너지겠죠. 예, 근데 또 어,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는 게 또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을 이 하나님의 의의 정의, 공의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의가 필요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의가 필요하죠. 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가 뭐냐? 십계명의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이죠. 요약한 게 십계명이라 했을 때, 율법의 요약이 십계명이라 했을 때 그 십계명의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의 관계에 있어서 의, 의를 말하는 것이고, 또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올바른 것, 의가 뭐냐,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공의, 정의가 신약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걸 이제 로마서를 한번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coughs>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여러분 로마서를 쓰면서도 느꼈었겠지만 마르틴 루터를 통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죠. 로마서의 가장 관심사가 뭐냐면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뭐냐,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큰 관심사예요. 그래서 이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 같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예. 나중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날 것이다. 지금 이사야가 예언하는 것이 사실은 그 내용이거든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러면 그게 뭐냐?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해요. 다시 이제 이사야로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의 이 이제 이사야가 지금 말씀할 뿐만 아니라 율법과 선지자가 모세 오경에도 말하는 것과 선지서에서도 말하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어떻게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을 것인가? 그게 뭐냐면 할례와 율법과 성전과 전통이었어요. 네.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의롭게 되고 사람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할 수 있는 핵심적인 것이었어요. 그런데 율법으로는 구약을 전체를 통해서 보니까 아무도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더라. 그것, 그것만 깨닫는다는 거죠. 우리도 무엇인가 올바른 걸 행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내가 이 일을 온전하게 올바르게 할 수는 없구나, 그걸 깨닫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로마서는 그렇게 말해요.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면 원래 이루고자 하는 이 의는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새로운 의가 나타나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율법의 완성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이것은 차별이 없다. 그걸 오늘 이제 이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십육 장, 이사야 오십육 장에 보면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이 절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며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리니, 이 율법입니다. 그죠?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삼 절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이 이방인과 고자라는 사람이 나와요. 왜 이 사람이 등장했을까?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라. 이방인은 갈라내진 사람입니다. 근데 갈라내시리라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고자도 말하기를, 고자는 어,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마라. 여러분, 이방인하고 고자는요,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못 들어온다. 이게 어, 율법이에요. 그런데 지금 본문에서 이사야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이방인에게, 이방인들이 어, 밖으로 갈라내어지지 질, 질, 질 것이라고 하고 고자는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유대인들이 들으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이거는 어, 큰일 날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사 절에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그러니까 고자들도 이방인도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고 나의 언약을 굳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유대인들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 절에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누굽니까? 이방인과 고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라. 육 절에 또 여호와를 여호와와 연합하여, 이제 앞에 말하는 이방인과 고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이사야의 말씀이 성취된 게 로마서죠. 그래서 아까 로마서에서 율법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이제는 메시아가 오게 되는데, 메시아가 오면 그 사람은 율법 외에 새로운 하나님의 한 의다. 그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오면 이방인과 고자도 하나님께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걸 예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걸 참 이해하기 어렵죠. 여러분, 어, 이사야 오십삼 장에 고난받는 종의 모습도 어, 유대인들은 읽지 않는 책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고난받는 사람으로 오는 것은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이방인과 고자가 어, 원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뛰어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살 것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예언하고 있고 그 예언의 성취를 로마서는 받아서 그리스도께 이루어졌다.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저는 구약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구약은 신약을 통하여서 읽어야 합니다. 예, 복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약을 읽어야 구약의 진짜 의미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은 원래 구원 밖에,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택함을 받았지만 버림을 받았잖아요. 로마서 구 장에 의하면 어, 원 참 감람나무지만 잘려버렸잖아요. 우리는 돌 감람나무였는데 참 감람나무에 접분치판됐잖아요. 로마서에서는 왜 이렇게 만드느냐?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회복되는 것이고, 이방인과 고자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긍휼과 자비를 다른 말로 뭐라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방법이 뭐라 했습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행위와 반대되고 노력과 반대되고 자기 의와 전통과 율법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끄집어낸 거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랑할 것도 없고 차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복음 이후의 핵심입니다. 복음 이후의 핵심이 뭐냐면 우리는 우리의 것을 자랑할 수도 없고 그 어떤 사람과도 차별, 유대인의 핵심은 뭐냐? 차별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와 지키지 못하는 자, 그리고 할례를 받은 자와 할례를 받지 못한 자, 전통을 아는 자와 전통을 모르는 자. 근데 이것이 복음 안에서 완전히 뒤엎어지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의가 된다. 그래서 이 구원에는 차별이 없다. 지금 이사야 성경도 결국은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어, 결국에는 어, 하나님의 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율법을 지킨다는 의미는 결국은 행위로 지킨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것은 결국 죄바, 죄를 깨닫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방인과 고자들도 마찬가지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 놀라운 은혜의 찬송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타나는 삶이 있어요. 이게 너무 감사해서 감사해서 나타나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칠 절과 팔 절이라고 생각되는데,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기쁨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말씀드렸죠. 어, 기성전 기쁨이다. 기성전 기쁨이다. 율법으로 기쁜 게 아니에요. 행위와 노력으로 내가 이룬 어떤 것으로 자기 만족으로 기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쁘게 하실 것이다. 이 구원을 아는 자들에게 마음 깊은 곳에 찬양이 일어나게 할 것이다. 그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 기꺼이 받게 되리라. 예배입니다. 예배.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예배를 받겠다. 여러분, 예배는 사역의 목표가 아니라 인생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기뻐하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도 어디를 향해서 살아갑니까? 주일 예배를 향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번 주에 이런 이런 힘들과 마음의 어려움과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왜? 만물이 당신께 왔고 당신으로 말미암았다가 당신께로 돌아가기 때문에 세세토록 영광받을 분은 당신밖에 없습니다라고 예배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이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기꺼이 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요. 그러니까 또 기도입니다. 기, 기도를 하게 된다. 내 집에서. 예. 이스라엘에 쫓겨난, 팔 절에 이스라엘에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최종적인 목적은 어, 어, 모든 사람을 초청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백성을 하나님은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기쁨과 예배와 기도가 있는 우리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